반갑습니다. GST 주주 여러분, 박팀장입니다. 우선 GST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오늘 상한가까지 도달했던 주가가 다시 한번 거래대금 크게 나오면서 상한가가 터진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걱정이 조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 부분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GST가 오늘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상한가에 도달했던 이유, 엔비디아에서 액체 냉각 기술을 도입한다는 이야기를 두고 GST가 수혜주의 대장주 역할을 해주면서 K엔솔과 함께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 중에 재료만 붙어주면 날아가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 도달 이후에 거래대금 빠지면서 조금 눌리고 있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선 주봉으로 간단하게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신고가를 이렇게 갱신해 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심리적인 부담감이 작용하는 자리인 만큼 일시적으로 주가가 조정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앞으로 이 5만원 가격대가 깨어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월 중순에 매수를 해서 5만원까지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오늘 시가 매수 종목으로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절대 안 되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3월 12일 장 전에 제가 문자 주셨던 253분 GST와 한농화성 이렇게 두 종목 박팀장 시가 매수 종목이라고 이야기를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되더라도 2월 20일 제가 마찬가지로 장 전에 229분 그 당시 문자 주셨던 분들 2월 20일에 매수가와 목표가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확인해 보셔야 될 텐데 2월 20일 제가 문자 드리고 난 이후 시점에 보시게 된다면 38,000원 밑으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었다는 게 실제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목표가였던 5만원까지 매수가 가장 상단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더라도 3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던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실제로 오늘 단타 종목으로도 매수 이후 30%까지 수익을 낼 구간 만들어준 게 직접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GST에 대해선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재료 체크하고 시장 수급에 대해서 매일같이 확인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이 5만원, 말씀드렸던 이 5만원 주가가 깨어지지 않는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6만원 round figure, 심리적인 부담감이 작용하는 자리에 이미 저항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구간을 어떻게 돌파해 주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주가가 5만원까지 내려와서 지지받는 모습을 확인한다면 추가적인 신규 매수를 통해서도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GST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숫자 5번과 함께 박팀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이 유튜브 라이브 매일같이 제가 장전 8시 30분부터 켜서 장전의 재료 분석부터 장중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했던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스윙 종목으로 보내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고 재료 분석을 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 링크 꼭 들어오셔서 함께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이 핵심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들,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함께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최근에 보내드렸던 GST를 제외하고도 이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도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역시 4월달에 기사 나오게 된다면 최소한 30%, 최소 30% 이상은 확실히 갈 수 있는 탄탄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스윙 종목 직접 매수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이 실제로 쌓여가는지 눈으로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단타 종목, 오늘 GST랑 한 종목 더 있었죠. 한농화성도 보시게 된다면 오늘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상한가 부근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확실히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단타와 스윙 중에 여러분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직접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타 종목을 제외하고 최근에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